아침에 몸의 무거움을 줄여주는 세 가지 방법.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무겁고 저녁쯤 되면 다리나 얼굴이 붓는 느낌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 이런 증상은 단순한 피로나 나이 때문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. 몸속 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림프와 혈액이 정체되면서 붓고 무거운 느낌이 계속됩니다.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근육량이 줄고 활동량도 떨어지기 때문에 몸이 자주 붓고 순환이 느려지기 쉬워요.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잠깐의 시간으로 건강을 사다. 건강장터. 첫 번째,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컵을 마셔주세요. 밤새 느려졌던 순환을 깨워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, 앉아서 발목을 천천히 돌려주는 스트레칭을 해주세요. 종아리 근육을 자극해서 림프 흐름을 도와줍니다. 세 번째, 짧게라도 걷기 운동을 해보세요. 몸의 순환은 움직임이 멈추면 더딜 수밖에 없습니다. 매일 이 세 가지를 하루 삼 분만 실천해도 몸이 무겁고 붓는 느낌은 확실히 줄어들 수 있어요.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